호세아 십삼 장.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오늘은 호세아 십삼 장 묵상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음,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데요. 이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포로 생활이 끝날 때까지 유대민족을 가장 쉽게 괴롭혔던 죄였습니다. 자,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될 모습을 두 가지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 아마 사 절에 보시면 죄 많은 이스라엘은 아침 구름과 이슬처럼 흩어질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우상 숭배 때문에 책망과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칠 절 보시면 죄 많은 이스라엘은 사자들에게 찢기듯 찢겨질 것입니다. 그들은 방탕함, 교만, 사치, 그리고 부와 번영을 남용하는 일로 인해서 책망과 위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을 때 아마 그들은 무서운 심판을 당할 것이라고 아주 쉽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가 많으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리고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다른 대상에 마음을 둘 때 하나님은 그들이 애정을 갖고 있는 그들의 우상을 혐오스럽게 만드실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 불충실한 일을 하는 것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죄가 심히 악하고 나쁜 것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불성실함을 보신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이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마치 새끼를 빼앗긴 곰이나 먹이를 덮치는 사자나 표범 같을 것입니다.
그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합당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알리시고 특별한 방법으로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서 내내 말씀과 이적을 통해 선언을 하셨습니다. 사 절 보시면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지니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나는 너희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이고 또 그들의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선지자들과 또 섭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이것을 선포하고 증명하셨습니다. 자, 에브라임은 참 하나님을 저버리고 그들을 구원할 수 없는 다른 신들과 또 다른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을 택하여 북왕국의 왕위에 앉게 하시고 그가 여호와의 도를 행하면 그에게 큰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단과 베델에서 송아지를 숭배하였습니다. 북왕국의 모든 왕들은 여로보암처럼 범죄하였기 때문에 북왕국에는 선한 왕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에브라임의 범죄로 인하여 해산의 고통이 흔히 뜻하지 않게 오고 그 고통과 기간이 더욱 심해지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게도 산고와 같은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가까운 시일 내에 하나님께 대한 반역으로 인해 징계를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반역으로 스스로 멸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그의 도움은 오직 주님께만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고의적인 죄로 인해 타락한 상태에서 그들의 영적 구원은 오로지 오직 주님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과 타협하고 하는 것을 불쾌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나 빼앗는 것이나 모든 사랑 안에 있는 것이 성도의 행복입니다. 그러나 죄인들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지 않으면 곧 그들에게 괴로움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자신의 목적과 또 약속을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죄로 인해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가장 잔인한 전쟁보다 더 무서운 화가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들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한 비참함과 또 그 원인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무덤과 죽음에 대한 권세를 이기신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부활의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축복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큰 사랑과 은혜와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뜻, 뜻을 거역하고 또 우상숭배에 빠져서 그들은 결국 그 하나님을 저버리는 범죄로 인하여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셨으나 저희들이 범죄하여 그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끝까지 또 구원의 희망을 주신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주님 그 은혜와 또 축복 또 구원의 그 소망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주님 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